예, 오늘 그 열선 장갑을 이제 주문을 했는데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있습니다. 배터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충전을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충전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두 개, 배터리 두 개 동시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음, 지금 여기 보면 불이 들어오죠? 네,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가 넣, 넣는 겁니다. 장갑 안에다가 놓고 요거 이제 지퍼를 채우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온오프 스위치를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이제 과연 그 얼마나 따뜻한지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. 오, 지금 켜놓은 지 한 일 분 됐거든요. 일 분 됐는데, 어, 안에가 지금 훈기가 나기 시작합니다. 근데 다른 걸 떠나서 제일 제가 이제 좋은 건 뭐냐면 이 밑면이 지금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인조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어, 요게 마음에 듭니다. 왜냐하면 산에 다닐 때 이렇게 나무를 많이 짚고 다니다 보면 이 밑면이 헝겊으로 되어 있는 거는 금방 해집니다. 이게 구멍이 나고. 그래서 뭐 오래 쓰지를 못하거든요, 장갑들이 보면은. 근데 요거는 아, 밑에가 가죽으로 되어 있다는 거, 요게 일단 마음에 듭니다. 어우, 아내가 지금 훈훈합니다. 일 분 정도 지났는데 아내가 훈훈하네요. 어우. 이제 산에 다니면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제 이 발가락하고 손가락, 그러니까 신체의 이 말단 부분들이 제일 이제 많이 잘 얼고 손 시렵고 발 시렵고 하죠. 어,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했는데, 어, 아내가 훈훈합니다. 그러니까 산에서는 뭐 따뜻한 건 둘째치고 일단 이제 손이 얼지만 않으면 됩니다. 얼거나 너무 손이 시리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따뜻하지는 않아도 됩니다. 아주 뭐 손이 시리거나 막, 응? 얼까봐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, 야, 이 정도면은 뭐 아내가 훈훈합니다. 아주 지금 여기 조이는 끈도 있고요. 어, 생각보다는 일단 좋습니다. 내일부터 사용을 한번 해보고 나중에 또 후기 올려드리겠습니다.
传到学堂。